아, 수수료 쿠폰 많이 써야 되는데 어디에 맡기지? 사커 대낙에서 단돈 구백 원으로 대낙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글에 사커 점 컴을 검색하시고 찾아오신 경로에 강신이 되고파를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와 원혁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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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아, 야 이제 안 되나봐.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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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아씨, 좆됐다. 이제 안 되나봐. 나 돈 존내 날. 제발 음바페, 제발 은카 풋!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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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오케이, 가자 날도야. 자, 날도까지 갑니다. 자, 지금 지금 음바페 한번 갈래요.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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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오케이, 됐어. 지금 두치와 차원혁. 됐어. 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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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가자. 바로 가. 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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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됐잖아. 어, 이렇게 가면 좀 애매하네. 재미는 내가 쓰고 싶은 선수를 쓰는 맛으로 가자. 이거 터지면 바로 간다. 두치와 두치와 차원혁. 오케이, 바로 가야지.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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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됐어. 이러면 됐잖아. 음, 이러면 된다니까. 오늘 이렇게 먹을게 그냥. 가자 원혁아. 두치와 두치와 차원혁. 아, 이번엔 붙네. 예, 히피아님 어서오세요. 잠깐만, 이번엔 붙었네. 이게 아닙니다. 유카 설마 팟. 오케이, 다시. 아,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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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아, 이런 제기랄. 아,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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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어, 가자. 바로 가. 이럴 땐 바로 가면 돼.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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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어? 그냥 붙네? 야, 내가 다 싹쓸이한다.
어? 잠깐만, 사카에서 또 터지네. 아니야, 냉풍기 틀면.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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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아씨, 안되네. 비치와 두치와 두치와 차원혁! 아, 이제, 야, 이제 붙는 라인 왔다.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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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오케이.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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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가자. 아, 이복인데. 두치와 두치와 차원혁! 가자. 지금이야. 가자! 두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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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혁! 그렇지. 이렇게 하면 또 원투 먹잖아.